안녕하세요. 주디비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쏠리드의 반기보고서가 나왔었는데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이 분기 실적이 선방을 해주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보고서를 리뷰하려 합니다. 그럼 바로 컨센서스 자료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센서스 자료입니다. 쏠리드의 이 분기 컨센서스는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 삼백사십칠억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십오억으로 일 분기에 이어 적자 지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저는 올해 일, 이 분기는 비수기와 더불어서 일 분기 때와 비슷한 실적이 나올 거다라고 예상하였습니다. 그런데 컨센서스에서는 이 분기 매출을 삼백사십칠억으로 추정했던 것에 대비하여 당해 이 분기 매출이 사백삼십오 점 사사억 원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사 점 오칠억 원으로 꽤 괜찮은 실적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이 분기 매출액은 전년도 이 분기 대비하여 십칠 퍼센트나 늘어난 상황이고요. 이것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파이브지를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삼, 사 분기를 기대하실 것입니다. 저 또한 삼, 사 분기를 매우 기대 중입니다. 우선 삼, 사 분기 예상 컨센서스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 오백오십오억에 영업이익 십오억입니다. 김홍식 상무님의 리포트에 따르면 미국향 이십팔 기가헤르츠 중계기 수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쏠리드 아이알을 통해 질문을 드렸으나 이십팔 기가헤르츠 중계기는 매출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미미한 수준이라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다음 사 분기에는 매출액 팔백구십사억에 영업이익이 백일억입니다. 사 분기 매출이 꽤나 크게 잡혀 있는데요. 영국 수주 매출이 어느 정도 반영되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쏠리드 아이알조를 통해 영국 지하철 중계기 매출액은 사 분기부터 발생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올해 삼 분기와 사 분기의 컨센서스가 보시다시피 전망이 꽤 괜찮은데요. 이번에는 일, 이 분기 때의 원자재 매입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쏠리드의 일, 이 분기 원자재 매입비는 삼백팔십억가량입니다. 그리고 쏠리드의 일, 이 분기 매출액은 총합 칠백오십구 점 구억입니다. 원자재 매입비에 대비하면 거의 두 배 정도의 매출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사 분기에도 비슷하게 원자재 매입비에 대비하여 매출이 두 배 정도 나온다고 가정한다면 삼, 사 분기의 매출액이 얼마나 발생할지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상증자 투자설명서에 포함되어 있는 하반기 원자재 매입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번에 하반기 원자재 매입비를 통해 하반기 매출액을 추정을 하며 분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하반기 원자재 매입비는 삼 분기 이백구십억가량 정도 되고 사 분기에는 삼백삼십억가량입니다. 저는 낙관적으로 보고 삼 분기의 매출액은 오백억 중후반대, 사 분기 매출액은 육백육십억 이상으로 계산하였을 때 올해 매출이 이천억대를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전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수 있듯이 그때도 이 정도 추정치를 냈었는데요. 컨센서스에서는 삼 분기 매출액은 오백오십억, 사 분기에는 팔백구십사억입니다. 사 분기 컨센서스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이 느껴지시죠? 이번 하반기 꼭 기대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번 자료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주디비였습니다.